안녕하세요. 체중증량센터 메루치 양식장의 탁선생입니다. 오늘의 주제, 과연 흡연은 체중과 관련이 있을까라는 주제인데요. 담배가 건강을 해치는 것은 익히들 알고 있는데 이것이 체중에도 영향을 미칠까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떨 것 같나요? 혹시 담배를 태우시는 메루치 여러분들 썸네일 보시고 아! 이거 내 얘긴데? 하고 급히 들어오셨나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당연히 체중 증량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도움이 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체중 증량에 해를 끼칩니다. 예전에 그 가람쌤, 여기 가람쌤 영상에서 커피가 메루치 여러분들에게 좋지 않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와 마찬가지로 담배 속 니코틴도 카페인과 같은 각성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신체의 대사량을 높여요. 쉽게 말해 몸의 연비가 올라가서 비흡연자보다 더 많이 먹는데 체중은 증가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둘째, 흡연을 하게 되면 입맛이 없어져요. 뭐 많이들 들어보신 얘기일 텐데 뭐 금연하면 밥만 먹어도 맛있다, 뭐 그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죠. 물론 흡연을 하시는 분들은 뭐 담배를 평상시에도 계속 태우시기 때문에 전혀 느끼지 못하시겠지만 금연을 한 일주일 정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담배를 끊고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지나면 당도 땡기면서 뭐 입이 심심한 것도 있는데 세상 모든 음식들이 맛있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입맛이 없는 메루치 여러분들의 남아있는 입맛을 뺏어버린다니 정말 나쁜 친구네요. 셋째, 담배를 피우면 직접적으로 체중 감소가 이루어져요. 흡연은 체내 단백질 합성을 방해함으로써 지방 축적량을 늘려요. 결과적으로는 체중은 줄지만 체지방은 오르는 마른 비만 ET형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거네요. 완전 완전 안 좋은 거예요. 그렇다면 체중 말고 이제 운동으로 해서 얻는 근육에는 어떤 악영향을 미칠까요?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은 없겠죠. 우리가 열심히 억지로 먹는 좋은 영양분들이 이제 뭐 솔직하게 말해서 닭가슴살 정말 맛없잖아요. 꾸역꾸역 열심히 먹어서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했는데 단백질뿐만 아니라 뭐 아미노산이라든지 뭐 등등 뭐 좋은 영양분들이 혈관을 타고 온몸 구석구석 근육부터 시작해서 뭐 신체 좋은 곳에 배달이 돼요. 택배가 가는데 흡연은 그런 미세혈관의 혈관을 좁혀요. 쉽게 말해서 배달 도로를 막아요. 그렇기 때문에 근육에 배달되는 영양분의 양을 줄여요. 그러면 당연히 좋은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 못 하겠죠. 열심히 드신 닭가슴살, 그 맛도 없는 닭가슴살을 열심히 씹어 드셨는데 그 효과마저도 줄여버린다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비흡연자보다 흡연자들은 뭐 열심히 먹어도 뭐 좋은 효과를 보기 힘들겠죠. 또 진짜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는 흡연은 근육을 키우고 유지하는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의 분비가 줄어요.
쉽게 말해서 남성 호르몬이 줄어든다는 건데, 남성 호르몬이 줄게 되면 당연히 근육량이 줄어들겠죠. 왜냐하면 남성 호르몬은 근육량의 증가에 절대적인데 거기다가 인슐린 저항성도 크게 증가해요. 그렇다면 비흡연자들보다 근육도 적게 생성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함으로 내장지방이 축적될 확률도 높아지겠죠. 좋은 게 없습니다. 좋은 게. 넷째, 심혈관 기능이 나빠져요. 뭐 이건 당연하죠. 담배를 피면 숨이 딸린다, 체력이 약해진다, 네, 이런 건데, 심혈관 기능이 나빠지면 직접적으로 근육에 미치는 영향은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 데드리프트나 스쿼트 같이 복합 다관절 운동을 하실 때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100m 달리기 한 것처럼 숨이 엄청 차요. 담배를 이렇게 태움으로써 심혈관 기능이 나빠지게 되면 뭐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원래는 10개를 할 수 있는데 호흡이 딸려서 숨이 벅차서 6개, 5개밖에 하지 못한다면 허벅지 근육에 더 큰 데미지를 주지 못하겠죠. 특히 저희 같은 메루치 여러분들은 복합 다관절 근육 운동들을 해야 테스토스테론의 수치도 올라가고 더 많은 근육량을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담배를 꼭 끊으셔야 됩니다. 네, 피면 안 좋아요. 안 좋은 거밖에 없어요. 아, 그리고 이 영상 보시고 담배를 핀다고 체중이 감소가 된다고? 그러면 주변에 좀 통통하신 비만이신 친구분들에게 야, 너 담배 펴라, 담배 피면 체중 빠진대 라고 하실까봐 걱정돼서 말씀드리는데 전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체중 감소는 전에도 언급을 했는데 근육량이 빠지는 거예요. 체지방이 빠지는 건 아니에요. 이 체내 단백질 합성량이 줄어들면서 근육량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그 몸무게의 숫자는 줄겠죠. 줄는데 체지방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다이어트라고 할 수도 없고요. 일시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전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흡연은 정말 백해무익 그 자체입니다. 물론 담배를 끊기 어려운 건 잘 알고 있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아니, 흡연하시는 분들이 긍정적으로 생각하신다면 담배만 끊으면 체중 증량에도 도움이 되고 건강적인 기능도 개선되고 남성 호르몬 수치도 기존보다 올라가고 오히려 돈이 쌓여요. 네, 돈이 쌓이면서 앞에 말했던 그런 단점들을 모두 메꿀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올해가 가기 전에 지금 가지고 계신 담배만 태우시고 금연을 해보시는 게 어떤지. 금연도 체중 증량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탁선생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자주 뵐게요. 아, 그리고 저희 메루치 양식장의 체중 증량 클래스 벌크업 프로젝트 모집이 시작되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하단 링크에 커리큘럼과 신청 방법을 확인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